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슬라임과 비타민을 준비했는데요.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넣어볼 거예요. 반짝반짝 빛날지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민들을 소개하면 슬라임 보관 케이스랑 그리고 슬라임
그리고 비타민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다 열게요. 오.
자, 일단 뜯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뜯지? 아! 어! 와우. 오, 뜯겼어. 이것도 뚫렸어요. 와, 와우. 이 끝에 있는 것도 막아봐야겠다. 오. 와, 슬라임이 좀 오래 굳었나봐요, 이게. 와. 끈적끈적해. 자, 이렇게 쫙, 여기 쫙 늘어야 되는데 안 늘어나네. 이거 만지는 게 아니었어. 들어가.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슬라임을 여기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 와우, 슬라임. 짜자자. 오.
모짜렐라 치즈. 뭐야 이거. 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와우. 와. 자, 일단 뺐어요. <laughs> 와, 이게 짠. 오. 야, 그래도 붙진 않네. 이게 역시 슬라임이지.
놀랍죠, 이거? 두두.
오. <laughs> 굉장히 깨끗해요, 이게. 느낌 좋아요. 아, 근데 오늘 목표는 이게 아니지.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어볼게요. 어떻게 이거 떼고 싶은데. 이게 녹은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슬라임이 상태가 안 좋은데? 자, 일단 이렇게 뗐어요. 안 떼지네. <laughs> 다 못 뗐어. 안 떼지면 이거 막 쭉 비비면, 오, 그렇지, 이렇게 나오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오, 나온다. 자, 이렇게 넣었어요. 두둥. 와우.
두두두두두두. 오.
와. 형광색 같아.
바나나 맛단지예요. 바나나 맛단지. 이게 바나나 슬라임인데.
커피맛 슬라임에다가 먼저 비타민을 한번 넣어볼게요. 짜란. 투하.
오. 한번 섞어볼게요.
와우. 오.
맛있는 냄새나.
와, 이렇게 됐어.
이거는 뭐죠, 이거는?
약간 신비로운데?
오, 소리가. 오!
와, 이게 왜 이래? 아, 괜찮나?
잠깐만. 슬라임이 아닌데. 이거 슬라임이 이거 비타민한테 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진짜 녹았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오! 더 이상 슬라임이 아니야. 녹고 있어.
와우, 이거 오줌이 됐는데? 슬라임 기능을 다 잃어버렸어.
액체가 돼버렸어요, 액체가.
와, 끈적끈적해.
슬라임에다 비타민 섞으니까 이게 다 녹아버리네요, 이게.
이거 왜 비타민에 결론은 오줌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야, 얘는 또 왜 이래? 설마 얘가 이상한 건가? 자, 다음. 아, 없네. 자, 그 다음에는
이게 오줌같이 생겼어요. 아니, 지금 보니까 레몬에이드 같이 생겼는데 한번 다 섞어볼게요. 와! 진짜 레모네이드야. 진짜 완전 액체가 됐어요. 진짜 주스가 됐어요. 주스.
오, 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얘 안 떨어져. 이렇게 됐어. 오, 오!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넣었는데 어떻게 비타민에 이렇게 녹아버리지?
아, 화학 반응 때문에 그런가, 이게? 이런 그냥 일반 슬라임인데, 이런 슬라임이 지금 자, 이렇게 안 떨어지면 딱 비벼서
이런 일반 슬라임에다가 이 비타민을 하나 섞었을 뿐인데
레모네이드가 됐어요. 자, 그래서
커피맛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넣으면 다 녹아버리는 성향을 보이는
반응을 보이고요.
결론은?
이렇게 레모네이드가 된다. 즉 녹는다. 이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슬라임은 바나나맛 슬라임인데, 바나나맛 슬라임에다가 레모네이드를 넣으면, 레모네이드를 왜 넣어? 바나나맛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넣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넣어볼게요. 와, 좀만 먹자. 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하. 그쵸?
아, <laughs> 얘 봐봐.
자, 이렇게 넣었어요. 섞을게요, 이제. 오, 봐봐, 봐봐, 봐봐. 오! 여는 건 잘못된 선택이었어. 색깔이 뭐 바뀐 거 없는 것 같은데. 자,
녹았어요.
아, 오! 오! <laughs> 떨어지면 안 돼. 한번 만져볼게요. 오! 오! 안 돼. 안 돼, 떨어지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근데 색깔은 이쁘다. 색깔은 이뻐요, 색깔은. 근데 색깔이 그렇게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자, 이거는 아까우니까 일단 섞지는 않고 다음 영상 찍을 때 쓸게요. 근데 이건 어떡하지? 다시 넣을까?
다시 들어가라.
왜 안 들어가? 나가! 들어가야지. 우리 집 가야지. 너 집은 여기야. 안녕. 얘는 다음에. 자, 그러면 색깔이 그렇게 많이 큰 차이는 없어요.
많이 변하진 않았는데
얘도 섞어볼까요, 한번? 자, 여기다가 비타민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희생시키기 좀 그러니까 좀 갖고 놀다가. 얘 이미 희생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게 딱 안 묻어요. 이 안 묻는 슬라임이 이렇게 레모네이드로 바뀌니까. 자, 오늘 레몬에이드 슬라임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최초 발명자고요. 또 이거 슬라임 먹으면 안 돼요. 애기들이 먹을 수 있어서 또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비타민 문제 없습니다. 그냥 일반 비타민이에요. 단지 유통기한이 하루 지났을 뿐입니다. 이렇게 딱 다 붙잖아요. 이렇게 딱 붙잖아요. 이렇게 잘 붙는 슬라임을 비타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넣어볼게요. 자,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거는 산딸기 슬라임이에요. 산딸기 슬라임. 이게 손을 걷어줘야겠다. 이게 정상이죠. 이게 슬라임이 이렇게 산딸기 슬라임 안 떨어져요. 이렇게. 아, 버리기 아까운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설마 이 토핑까지 녹는 건 아니겠죠? 이 산딸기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었어요. 이렇게. 이거 뚜껑 떼고로 했어요. 자, 이렇게 비타민을 넣었는데, 오, 뭐야? 벌써 여기 보이시죠 이거? 녹아요. 벌써 녹고 있어요. 녹고 있습니다. 점점 액체화 되고 있는데 떨어지지마, 떨어지지마, 떨어지지마. 어차피 이게 액체로 바뀌기 때문에 흔들면 자동으로 섞이니까 흔들게요. 와, 점점 물컹물컹해지는데? 얘는 토핑 레모네이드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얘가 산딸림 슬라임에서 레몬에이드 산딸기 슬라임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지금. 자, 계속 흔들어 볼게요. 점점 소리가 믹서기로 갈고 있는 것 같아. 와, 여러분 드디어 산딸기 레몬에이드 슬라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레모네이드가 아니었지만 마치 산딸기 슬라임에다가 이 비타민을 넣었을 뿐인데 이렇게 산딸기 레모네이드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만져봐야 되는데 만지기가 좀 그러네요. 오! 오! 보이시죠 이거? 완전 물이 됐어, 물이. 향기는 진짜 좋아요. 손만 담가볼게요. 진짜 믹서기로 갈아버린 듯한 산딸기 레모네이드가 만들어졌어요.
이건 슬라임이 아니야, 이거는. 레모네이드지. 레모네이드는 이거고 이거는 산딸기 레모네이드.
산딸기 레몬에이드 슬라임을 만들어보니까 진짜 레모네이드를 손으로 직접 만져보는 느낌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가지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어봤는데요. 섞은 결과가 이렇게 레모네이드로 바뀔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냄새는 좋더라고요. 냄새는 좋은데 흔들면 안되겠다.
건들지 말자. 결과는 여러 종류의 레모네이드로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일단 향은 진짜 좋고 대신에 만지면, 아니 만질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화학 반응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녹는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비타민이 슬라임에 들어가기만 하면 바로 녹아버리죠. 여러가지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넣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실험을 해봤는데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 바로바로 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또 오늘은 이렇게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봤는데 다음에는 슬라임에다가 무엇을 섞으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수성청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가장 밑에 있는 게 산딸기 슬라임. 이렇게 레몬에이드 산딸기 슬라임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커피맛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레몬에이드 슬라임. 이거는 바나나 슬라임에다가 비타민을 섞었더니 바나나 레몬에이드 슬라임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렇게. 나는 물 마시고 올 테니까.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